삼십 주년이래. 이렇게 많이, 아, 한국 분들이 이렇게 무등산도 있고 한국 관광. 어, 엄마 김치다. 나 엄마 김치 사야 돼. 어, 맛있어, 엄마 김치.
Você chegou ao seu destino. Você chegará em Supermercado 오뚜기.
어? 다 왔네? 남미에서 제일 큰 오뚜기입니다. 오뚜기. 엄마 여기 앉아있을래?
Yeah.
오뚜기 삼십 주년이래.
I'm gonna get a bagel.
응. 베이글 어디 있어? 남미의 제일 큰 마트로 가실까요? 자, 이거? 아라는 이걸 좋아하는데 이거 사갈까? 만두, 닭강정, 자, 꼬마 김밥도 있고, 이거 뭐야, 매운 족발, 순대, 여기는 라면, 우동, 진라면, 진라면이 하나에 십이 헤알, 진짬뽕, 신라면, 신라면 하나에 한 봉지에 삼십오 헤알. 얼마지? 이씨. 국순당, 복분자. 한국에서 온 건가? 어, 맞네. 비싸요.
음. 음, 고수도 있고 파도 있고 파무침도 있고. 어, 시금치. 음, 시금치. 깻잎을 좋아하니까 막깻잎을 하나 사겠습니다. 그리고 두부. 두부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좋아하니까 두 개를 살 거예요. 후추. 라면 냄비도 파네. 헉, 근데 뭐야 이거 샤브샤브 이백오십 원. 부추도 팔아요. 굴도 있고요. 아, 그리고 어묵도 있고 단무지도 있어요. 음, 고기 코너. 대패 삼겹살, 등심, 삼겹살 로스용, 대패고기. 아무튼 고기는 정말 맛있고 다양해요. 라면도 있고 부산 어묵도 있고 유부초밥도 있고. 그죠. 엄청 많죠. 아, 이거 청정원이구나. 네, 아무튼 어, 저기 있다. 여기 비비고가 다 채우고 있어. 오. 소주도 있고 처음처럼 십 회야? 순하리도 있고 처음처럼. 주. 어, 이건 김도 있고 새우깡 점 신라면 십 회야 파. 응? 응? 싸 많고. 네. 메로나.
너무 맛있어. 너만 좋아하지?
Yeah, I like
자, 붕어랑 뽀뽀할래? 응, 빨리 먹어.
Come on, take
빨리 먹어.
Yeah, this is uh, Centro. It means center. This is uh, it's nove de julho.
너 줄리오? 할아버지 이름 줄리오인데?
Yes, it's the same Julio, but it's uh, yeah, it means July. July comes from Julius Caesar.
저기 마스피잖아. 예전에 피카소 그림 가져간 데 아니야?
Yeah, they stole that one.
도둑이?
Yes.
짠. 족발, 족발도 샀어요. 이십오 레알. 그리고 오늘 저녁은 어, 비빔밥. 짠. <laughs> 제가 좋아하는 순대. 그래서 이렇게 이거 고추, 이거는 시래기. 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애들이 되게 좋아해. 이거는 매실장아찌. 그리고 이거는 김치. 아사이는 브라질에서 되게 유명한데 요구르트에 이걸 자주 타 먹어요. 애들이 막 그냥 막 퍼먹기도 해요. 이게 얼마냐면 아까 가격이 있었는데 얼마인지는 모르겠네 지금. 근데 아무튼 브라질에는 건강식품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신라면. 오늘 남편이 점심으로 먹고 싶다 그래서 신라면을 샀어요. 깍두기를 해보려고 멸치액젓을 샀어요. 이거는 깨, 볶은 깨. 오늘 환율로 하면 오백칠십삼인데 오늘 환율로 하면 어, 한 십, 십삼만 원 정도? 오늘은 아, 브라질, 아, 남미에서 제일 큰 한국 마트를 갔다 왔는데요. 어, 물건도 웬만한 건 거의 다 있어요. 여기 없는 거는 뭐지? 마스크팩, 화장품? 화장품이 없는 것 같아요. 화장품, 올리브영이 들어오면 진짜 좋을 텐데. 어, 김, 내 사랑 김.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음, 맛있다. <laughs> 안 매워?
No, it's good. What?
한번 먹어야 돼?
No.
아. <laughs>